네, 시월 구일자 말씀 예레미야서 사십사 장 이십 절에서 삼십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시월 구일 예레미야서 사십사 장 이십 절에서 삼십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레미야가 남녀 모든 무리 곧 이 말로 대답하는 모든 백성에게 일러 이르되 너희가 너희 선조와 너희 왕들과 고관들과 유다 땅 백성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분향한 일을 여호와께서 기억하셨고 그의 마음에 떠오른 것이 아닌가. 여호와께서 너희 악행과 가증한 행위를 더 참을 수 없으셨으므로 너희 땅이 오늘과 같이 황폐하며 놀램과 저주거리가 되어 주민이 없게 되었나니 너희가 분향하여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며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율법과 법규와 여러 증거대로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재난이 오늘과 같이 너희에게 일어났느니라. 예레미야가 다시 모든 백성과 모든 여인에게 말하되 애굽 땅에서 사는 모든 유다 사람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와 너희 아내들이 입으로 말하고 손으로 이루려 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서원한 대로 반드시 이행하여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전제를 드리리라 하였은즉 너희 서원을 성취하며 너희 서원을 이행하라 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애굽 땅에서 사는 모든 유다 사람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나의 큰 이름으로 맹세하였은즉 애굽 온 땅에 사는 유다 사람들의 입에서 다시는 내 이름을 부르며 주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는 자가 없으리라. 보라, 내가 깨어 있어 그들에게 재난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니 애굽 땅에 있는 유다 모든 사람이 칼과 기근에 망하여 멸절되리라. 그런즉 칼을 피한 소수의 사람이 애굽 땅에서 나와 유다 땅으로 돌아오리니 애굽 땅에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사는 유다의 모든 남은 자가 내 말과 그들의 말 가운데서 누구의 말이 진리인지 알리라. 내가 이곳에서 너희를 벌할 표징이 이것이라. 내가 너에게 재난을 내리리라 한 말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그것으로 알게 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유다의 시드기야 왕을 그의 원수 곧 그의 생명을 찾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넘긴 것 같이 애굽의 바로호브라 왕을 그의 원수들 곧 그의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오늘은 이 애굽 백성, 그러니까 애굽으로 들어간 유다 백성들, 그리고 그 애굽에서 그 아, 유다 아, 애굽에서 아, 그 애굽의 신들을 섬기기로 어, 서원한 그 유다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하고 계시고요. 어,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어떻게 시작될지를 알 수 있는가? 아, 마치 하나님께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을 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넘긴 것처럼 이 유다 백성들이 지금 의지하고 있는 이 애굽의 바로 호브라 왕을 동일하게 그의 원수들, 곧 그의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에 넘겨줌으로써 하나님의 심판이 애굽의 신들을 의지하고 있는 이 유다 백성들에게 임하게 될 것을 알리라라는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십 절부터 한번 쭉 한번 보겠습니다. 예레미야가 남녀 모든 무리 곧 이 말, 이 말로 대답하는 모든 백성에게 일러 이르되 너희가 너희 선조와 너희 왕들과 고관들과 유다 땅 백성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분향한 일을 여호와께서 기억하셨고 그의 마음에 떠오른 것이 아닌가. 유다 땅 백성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분향한 일을 여호와께서 기억하셨고 그의 마음에 떠오른 것이 아닌가. 하나님께서 기억하셨고 그것이 마음에 떠오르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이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너희 악행과 가증한 행위를 더 참을 수 없으셨으므로 너희 땅이 오늘과 같이 황폐하며 놀램과 저주거리가 되어 주민이 없게 되었나니 너희가 분향하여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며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율법과 법규와 여러 증거대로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재난이 오늘과 같이 너희에게 일어났느니라. 자, 이 예루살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이 이렇게 황폐하게 된 거, 황무지가 되어버린 거, 재난을 당하게 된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이 유다와 유다 땅 백성들이 유다 성읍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분향한 일, 우상을 섬긴 그 일을 하나님이 기억하셨고 그것이 그의 마음에 떠오름으로써 그 땅이 오늘과 같이 황폐하고 놀램과 저주거리가 되어서 주민이 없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과 같이 너희에게 일어났느니라. 여러분, 이십삼 절에 이 재난이 오늘과 같이 너희에게 일어났느니라. 어, 그 이유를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이죠. 너희가 우상에게 분향하였고 여호와께 범죄하였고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였고 율법과 법규와 여러 증거대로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재난이 오늘과 같이 너희에게 일어났느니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또 이 땅에 오늘과 같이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났으면 그것이 무슨 일이든 어, 오늘과 같은 그런 상황이 지금 오늘 우리 가운데 펼쳐졌다면, 펼쳐지고 있다면 어, 우리가 기억해야 하고 우리 마음에 떠올라와야 되는 것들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셨고 하나님의 마음에 떠오름으로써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난 거거든요.
그러므로 오늘날, 오늘과 같이 우리에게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났다면 또는 일어나고 있다면 동일하게 우리 마음 안에도 무언가 떠올라 와야 되고요. 기억해야 된다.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 그러므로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 예루살렘에 사는 유다 땅의 성읍들에 사는 이 백성들에게 오늘과 같은 이와 같은 재난이 일어났다고 한다면 아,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아, 그들이 예루살렘 거리에서 분향한 일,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떠올랐듯이 너희들도 그것이 그 마음에 떠올라 회개함으로 돌아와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 저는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저를 비롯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 오늘과 같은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났다면, 오늘 우리에게 이와 같은 일을 경험하고 있다면 어, 반드시 우리 안에 하나님, 왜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난 것인지 하나님 제 마음속에 제 생각 속에 기억하고 떠오르게 도와주십시오. 돌이키게 도와주시고 고치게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오늘과 같이 우리에게 일어난 이와 같은 일들이 하루속히 사라지고 회복되고 복귀되게 도와주십시오. 그 메시지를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그 이유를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분향하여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율법과 법규와 여러 증거대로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재난이 오늘과 같이 너에게 일어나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가 범죄, 여호와께 엄연하게 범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범죄로 느끼지 못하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교회 가고 항상 하나님 이야기를 하고 성도들과 함께 교제하고 어떻게 보면 이런 신앙의 문화, 신앙적인 문화 속에서 우리가 살잖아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문화 생활을 한단 말이에요. 신앙생활이 아니라 자칫. 진짜로 하나님을 믿고 진짜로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진짜 하나님의 율법과 진짜 하나님의 법규대로 행하지 않으면서도 신앙적인 문화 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착각을 하기가 쉽죠. 어, 그래서 우리가 오늘과 같은 이와 같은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났다면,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오늘과 같은 상황들을 우리가 지금 통과하고 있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깨어나서 문화 생활에서 신앙생활로 넘어가야 할 때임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 이것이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신앙생활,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요, 아주 그냥 철저한 종교생활이죠. 얼마나 철저한 종교생활을 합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바알에게도 제사를 드리고 있고 하나님의 율법을 이야기하면서 어? 바알 앞에 분향을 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이야기는 하지만 그 율법대로 행하지는 않고 그러면서도 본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문화생활을 하고 있는 그것이 오늘날 이 당시 이 남유다 백성들의 모습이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과 같은 일들을 일어나게 함으로 말미암아 깨어나게 하시는 것이죠. 그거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문화생활이지. 그건 그냥 문화생활이지 신앙생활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아, 그것이 우리의 마음속에 생각 속에 떠오르는 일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죠. 아, 이십사 절에 예레미야가 다시 모든 백성과 모든 여인에게 말하되 애굽 땅에서 사는 모든 유다 사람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와 너희 아내들이 입으로 말하고 손으로 이루려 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서원한 대로 반드시 이행하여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에게 분향하는 게 아니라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전제를 드리리라 하였은즉 너희 서원을 성취하며 너희 서원을 이행하라 하시느니라. 자, 하늘의 여왕에게 서원을 행한 거예요. 그러므로 애굽 땅에서 사는 모든 유다 사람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나의 큰 이름으로 맹세하였은즉 애굽 온 땅에 사는 유다 사람들의 입에서 다시는 내 이름을 부르며 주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는 자가 없으리라. 보라, 내가 깨어있어 그들에게 재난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니 애굽 땅에 있는 유다 모든 사람이 칼과 기근에 망하여 멸절되리라. 그런즉 칼을 피한 소수의 사람이 애굽 땅에서 나와 유다 땅으로 돌아오리니 애굽 땅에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사는 유다의 모든 남은 자가 내 말과 그들의 말 가운데서 누구의 말이 진리인지 알리라. 자, 애굽 땅에 사는 모든 유다 사람들을 향하여 이십육 절부터 말씀하시죠. 이십사 절부터 말씀하시죠. 아, 마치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이스라엘에서 우상을 분향하다가 결국은 저주거리가 되었고 황폐하게 된 그와 동일한 이유로 이 애굽 땅으로 들어간, 살기 위해서 애굽 땅으로 들어간 그 이스라엘에 임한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구원받기 위해서 애굽의 바로를 의지하고 애굽 땅을 의지하여 애굽으로 들어가 애굽의 여왕들에게, 애굽의 신들에게 서원을 행하고 분향을 하는 애굽에 사는 모든 유다 사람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아, 이십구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곳에서 너희를 벌할 표징이 이것이라. 내가 너희에게 재난을 내리리라 한 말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그것으로 알게 하리라. 자, 이 애굽에 사는 유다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징벌이 임할 텐데, 재난이 임할 텐데 반드시 그것이 일어날 것을 무엇으로 알 수 있는가? 삼십 절에 보라, 내가 유다의 시드기야 왕을 그의 원수 곧 그의 생명을 찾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넘긴 것 같이 동일하게 애굽의 바로 호브라 왕을 그의 원수들 곧 그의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지금 어디 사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에 살면 지금 위험하고 애굽으로 건너오면 안전해지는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에서 살든 애굽에서 살든 동일하게 우상을 섬기면 동일한 방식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겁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땅에서 여호와가 아닌 다른 우상을 섬김으로 하나님이 유다의 시드기야 왕을 느부갓네살 왕에게 넘겨버린 것처럼 거기서부터 피해 나온, 애굽으로 피난 나온 유다 백성들이 동일하게 애굽의 여신들을 섬기니 동일하게 애굽의 바로 호브라 왕을 그의 원수들의 손에 넘겨줄 것이다. 그럼으로써 이 애굽에 사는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을 알게 되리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요, 어디를 가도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우상의 문제가 해결되지를 않고 예루살렘에 살든 애굽에 살든 어디에 살든 내 마음에 우상을 품고 가면 동일한 재난이 동일하게 임하게 되는 것이죠. 결국 문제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 있는 우상의 문제. 이 우상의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으면 우리가 어디를 가고 어디에서 살고 무슨 일을 하든 동일한 하나님의 재난은 우리를 따라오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기 위해서 애굽을 의지한 것을 보면 이게 얼마나 인간이 이 우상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어려운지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상을 치신 거거든요. 근데 다른 우상을 찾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주 의도적으로. 무엇으로 너희 이 애굽에 사는 유다인들에게 동일한 심판이 임할 줄 아느냐? 내가 이스라엘을 향한 심판과 동일하게 애굽의 바로 왕을 그의 원수들에게 넘김으로써 동일한 심판을 동일하게 행할 것이고 동일한 메시지를 너희들에게 동일하게 줄 것이다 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오늘 이 큐티 본문의 결론은 이겁니다. 내 안에 우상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한 아무런 변화는 없을 것이다.
사는 장소를 바꾼다 해도 바꾸지, 바뀌어지지 않을 것이고, 내가 일하는 곳을 바꾼다고 해서 바뀌어지지 않을 것이고, 내가 내 주변 환경을 뭐 어떻게 바꾼다고 해서 바뀌어지지 않는다. 내 안에 우상의 문제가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해결되지 않는 한, 그렇지 않는 한 우리는 어디를 가든 무슨 일을 하든 누구를 만나든 동일한 하나님의 심판과 재난을 피할 수가 없을 것이다 라는 것을 명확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면 오늘과 같은 재난이 우리들의 삶에 우리들에게 임하였다면 오늘 우리는 시급하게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 내 안에 우상을 드러내 주십시오. 하나님, 내 안에 내가 섬기고 있는 우상을 보여주십시오. 내가 충성을 맹세하고 있고 내가 서원하고 있는 한 그 우상을 하나님 내게 보여주셔서 문화생활이 아닌 신앙생활로 나의 삶을 변화시켜 주옵소서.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궁극적으로 의지하고 있는 우상은 뭐였는가? 여러분, 여기 다양한 우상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양한 우상들을 섬겼어요. 바알도 섬겼고 몰렉도 섬겼고, 오늘 애굽으로 넘어간 자들은 이제 애굽의 여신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든지 닥치는 대로 하나님의 대체물을 찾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니면 하나님 외에 모든 것들을 다 우상으로 섬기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들이 궁극적으로 섬겼던 우상의 핵심은 무엇인가? 세상이었다라는 거예요. 세상. 그래서 그 세상을 침으로, 그 세상의 권력자를 침으로, 그 세상의 권력자를 원수들의 손에 넘겨줌으로써 우리의 모든 우상들이 다 헛것임을, 그리고 이 우상을 섬기는 너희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됨을 알게 되리라. 여러분, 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 넘어가 애굽의 여신을 섬겼을까요? 애굽의 권력자를 의지했기 때문이에요. 애시당초 애굽으로 넘어간 이유가요, 애굽의 여신 때문이 아니에요. 애굽의 바로왕 때문이지. 애굽의 바로왕이 우리 유다의 시드기야 왕을 포로로 잡아간 느부갓네살로부터 구원해 줄 수 있는 구원자라고 믿었기 때문에 애굽으로 도망간 것이고 애굽의 여신을 섬긴 겁니다. 진짜 이들이 섬겼던 우상은요, 애굽의 여신이 아니에요. 애굽의 바로 왕이지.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인간이 무지하고 참 이게 참 어리석어도요, 어떻게 돌덩어리를 섬기고 어떻게 어떻게 나무덩어리를 섬깁니까? 이게 조금만 이성적으로 생각해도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걸 알잖아요. 궁극적으로 우리가 섬기는 건요, 세상이에요, 세상. 우리가 나무 앞에 엎드리는 이유는 세상의 그 무언가를 사랑하고 원하기 때문이에요. 그것만 준다면, 세상의 그 무언가만을 내게 준다면 내가 돌덩어리 앞에서도 머리를 숙이겠다라는 것이죠. 그 돌덩어리를 섬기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의 모든 우상의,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우상의 본질은요, 이 세상입니다. 세상. 세상. 세상을 의지하는 마음이죠.
아, 그래서 이 세상을 의지하고 세상이 나에게 구원을 줄 것이다라고, 그리고 세상을 나의 안식처로 삼는 이것이 바로 우리의 우상의 우상숭배의 본질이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도, 우리 그리스도인들 안에도, 하나님의 백성들 안에도 그와 같은 위험은 언제나 도사리고 있고 그와 같은 넘어짐은 언제나 존재하고 있다. 아, 그래서 제가 최근에 한 간증을 들었습니다. 그 우리 이희돈 장로님, 최근에 이제 소천을 하신 분인데, 저도 이제 최근에 이제 소천하셔서 사실은 알게 됐어요. 그래서 처음 간증을 좀 한번 좀 들어보고 있는데, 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쓰시는 분들, 어, 육십 대 초반에 돌아가셨어요. 암으로. 그 간증의 제목이 불꽃같이 살다간 하나님의 사람인가 그렇습니다. 여러분 인터넷에 많이 이게 다 있으니까 한번 여러분도 시간 되실 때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쓰시는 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 목사만 하나님이 사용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사람을 사용하시죠. 직분을 구별하지 않으셔요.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의 아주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아주 철저하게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을 보게 돼요. 저도 이제 간증을 들으면서 참 큰 도전을 받게 됐어요. 어, 아주 철저하게 모든 일에 있어서 철저하게 하나님만 의지해요. 세상에 많은 것을 가지고 있고 세상에 또 많은 높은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높아가면 높아갈수록 세상을 멀리하고 세상을 세상을 멀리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아주 철저함을 보게 됩니다. 아주 철저함. 어, 그게 저에게 이번 최근에 이번 주 한 주간 그 간증을 들으면서 큰 도전이 됐어요. 나는 그만큼 내가 목사인데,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서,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그 사명을 위해서 내가 한평생을 헌신한 사람으로 자처하는 사람인데, 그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어가는 일에 있어서 나는 얼만큼 그만큼 철저하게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그 일을 행하고 있는가를 한번 돌아보게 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한다면서 세상을 의지하고, 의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세상의 것을, 세상의 방법을, 세상의 지혜를. 아, 그래서 제가 우리 그 우리 장로님, 우리 이희돈 장로님의 간증을 들으면서 패턴을, 패턴이 보이더라고요. 세상을 버릴수록 하나님이 세상을 주세요, 이분에게.
세상을 버릴수록 세상을 주셔요. 세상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더욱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에게 더 전적으로 헌신하면 헌신할수록, 세상을 나의 의지의 대상으로 삼지 않고 세상을 자신의 안식처의 대상으로 삼지 않고 정말 지나치리만큼 지나치리만큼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유일한 안식처로 이 세상 속에서 삼는 아주 radical한 그와 같은 삶의 모습을 보면서 신기하게도 그럴수록 하나님이 이분에게 세상을 더 주세요. 세상을 더 맡기세요. 그렇게 불꽃같이 살다가 가신 거예요. 아, 그래서 우리가 참, 아, 우리 모두가 참 우상숭배자구나. 이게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기억하게 하지 않고 내 안에서 떠오르게 하지 않으시면 정말 우리가 이 애굽의 여신을 섬기면서도 어, 우리가 그것을 망각하고 살 수가 있구나. 그것이 우리에게 이와 같은 재난이 임한 이유고 오늘날과 같은 일들이 일어난 이유구나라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면, 특별히 오늘 한글날인데 한글날을 맞아서 여러분 좀 푹 기도하시다 돌아가시면 좋겠어요. 어, 정말 나는 얼만큼 철저하게 하나님만 의지하고 있는가. 다시 한번 다짐했어요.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만 의지하리라. 세상의 것에 제한도 받지 않을 거고 세상의 방식도 따라가지도 않을 거고 철저하게 하나님만, radical하게, 정말 radical하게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만 따라서 어, 내게 주어진, 우리에게 주어진 이 땅에서의 시간 동안 하나님의 일을 불꽃처럼 아낌없이 불피우고 밝히고 행하고 어, 영원한 안식처로 돌아가리라. 이 세상을 나의 안식처로 삼을 생각도 하지 않고 어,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우리 그안에진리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하나님만 내가 정말 의지합니다. 내가 이 세상을 안식처로 삼으려니까 이런저런 생각들, 이런저런 우상들을, 애굽을 안식처로 삼으려니 애굽의 여신을 섬겨야죠. 우리의 유일한 안식처는 이 땅에 있지 아니하고 바로 저 하늘나라에 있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하나님, 이 땅을 나의 안식처로 삼지 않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기뻐하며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하나님만을 나의 유일한 의지로 삼고 이 땅을 불꽃처럼 살겠습니다. 아, 그런 결단이 있는 이 새벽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죄송해요, 다 같이 한번 또 같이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한번 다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 어, 어, 오늘과 같이 일어난 이 일들 안에 담겨져 있는 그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 내 삶에, 내 마음에 하나님 숨겨져 있는, 감추어져 있는 그 우상들 예, 드러나고 떠오르게 도와주시어서 세상의 헛된 모든 신들을 다 버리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나의 의지요 사랑이요 나의 유일한 안식처로 이 세상을 불꽃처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만을 철저하게 의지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도 의지하고 세상도 의지했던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님, 시간 기도합니다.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기억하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하셨는데 하나님 외에 너무나 많은 이 애굽의 신들을 섬기고 있는 주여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하나님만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과의 모든 연결고리들을 끊어내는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세상에 머물러 사는 삶이 아니라, 이 세상을 나의 안식처로 삼는 삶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만을 내 유일한 안식처로 삼는, 하나님 이 세상과 단절된, 그러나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감추어진 모든 우상들이 떠오르고 일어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그 모든 헛된 우상들을 부수고 여호와께로 온전히 돌아오는 회개와 회심의 은혜가 일어나는 이 새벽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 불꽃처럼 살다가 떠나게 될 이 세상을 영원한 안식처로 섬기며 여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혼이 이 세상과 묶여있는 부분들이 있다면 그 모든 것들을 주님 끊어주시고 단절시켜 주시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에게만 연결되게 도와주셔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꽃처럼 살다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안식처로 돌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